네, 많은 분들이 기능성 화장품의 효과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이른바 환절기 특집 빠밤.
빠밤 빠밤.
<laughs> 자, 저희 앞에 이렇게 줄기세포 배양액을 원료로 한 각종 브랜드 화장품들이 놓여 있는데 혹시 두 분은 이런 기능성 화장품 발라본 경험 있으신가요?
네. 저는 사실 귀찮아서 로션만 바르거든요. 근데 <laughs> 이제 나이가 기능성 화장품을 좀 챙겨 바를 때가 된 것 같아서
진짜요? 네. 로션만 바른 거 지금 괜찮아요.
<laughs> 챙겨 바르려고요.
<laughs> 예.
아, 저는 지금 막내긴 하지만 관심이 있어서 좀
네네.
네.
발라봤었거든요.
예.
근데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많이 발라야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찔끔찔끔 <laughs> 바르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좀 효과를 못 봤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이 화장품이란 게 참 매일 사용해야 되는 제품이니까 뭐 고를 때 그리고 또 라인을 바꿀 때 정말 신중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리 좋은 화장품이어도 왜 내 피부와 궁합이 맞아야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화장품과 피부와의 쿵짝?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저희 앞에 놓여 있는 거를 발라볼까요?
네. 한번 발라볼까요?
네.
저는 그러면 이렇게?
뭐 요거 되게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네네네.
예쁘다.
아, 예, 예. 자, 발라보겠습니다.
네.
네.
오.
어때요?
야.
아, 촉촉하면서 발림성이 좋은데 딱
네.
반짝반짝하네요.
반짝반짝하니 광이 좀 나요.
네.
근데
오.
오, 벌써 윤기가 막 촤르르 도는 것 같네요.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저는. 네네네. 향이 또 유별나지 않아서 좋아요. 향이 또 취향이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향 세면 좀 머리 아플 때 있더라고요.
예.
네.
저는
얼굴에도 발라보고 싶네.
<laughs>
<laughs> 예.
오, 요렇게 생긴 거 뭐 가끔 본 적이 있는데
네.
네.
여성 청결제잖아요. 요렇게 나오면 굉장히 하나씩 뜯어 쓰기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것도 한번 살짝 발라볼까요?
예. 예. 세럼 형식인데 또 알갱이가 있어요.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알갱이가
터진다, 터져, 알갱이가.
와.
터지면서 좀 발리는 것 같아요.
예, 퍼지네요.
네.
좋아 보여요.
저는 앞에 앰플이랑 틴살 크림이 있는데 한번 발라볼게요.
네네네.
네.
아까 방송 전에도 살짝 발라봤는데 무엇보다 이게 발림성이 좋으니까 잘 발려가지고 이게 좋더라고요.
네.
투명한 거거든요. 이렇게 발림성이 좋아가지고 향도 산뜻한 향?
예.
한번 맡아보세요.
산뜻하네요.
좋죠? <laughs> 굉장히 촉촉해요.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하나씩 발라봤는데, 근데 이런 기능성 화장품을 살 때 왜 여자분들이
네.
네.
고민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예컨대 저는 뭐 줄기세포다, 배양액이다 그러면 한번 나에게 잘 맞는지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네.
네.
일단 그 특별한 기술이 들어간 만큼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맘먹고 샀는데 이게 또 나랑 안 맞으면 어떡하지? 걱정도 되고. 두 분은 어떠신가요?
네.
맞아요. 저도 가격도 그렇고 저는 사람들이 많이 쓰냐 좀 후기를 참고하는 편인데 후기가 좋아야지 좀 믿음이 가서 쓰게 되더라고요.
아.
역시 꼼꼼해요.
예, 예.
<laughs>
주부 포스.
예.
저는 좀 민감성 피부여가지고 가끔 발랐을 때 트러블 날 때가 있어서 내 피부와 궁합이 잘 맞는지 그걸 먼저 좀 테스트를 해보고 확인을 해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호연 씨는 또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타입이라 더 까탈할 어떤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자, 그래서 저희의 이런 궁금증을 모아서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줄 전문가 오늘 모셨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인 휴코드바이오의 김분홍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줄기세포 이 배양액을 원료로 하는 화장품이 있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개발이 된 줄 몰랐어요.
아, 예. 지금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통해서 활발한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스킨케어 제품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병원 의원용에 지금은 스킨 부스트 제품까지 나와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특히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제가 산부인과 의사다 보니 의료 현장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산부인과 고객용의 여성 청결제나 튼살 크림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방송 전에 말씀하신 튼살 크림 살짝 발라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촉촉하고 또 좋더라고요.
예.
이 튼살 크림은 왜 개발하게 되신 건지 궁금하거든요.
아, 튼살은 임산부 분들의 이 복부나 또 아니면 급격히 체중이 증가한 분들의 튼살에 적용을 하게 되는데 튼살 크림을 적용하고도 이 끈적임이 없이 산뜻해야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튼살 크림을 만들면서 특히나 그런 점에 대해서 각별히 신경을 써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끈적이게 되면 사실 뭐 아무리 좋더라도 일상생활 때 불편하기 때문에 잘 안 바르게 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기능성 화장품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보다도 효과를 보고 싶기 위해서인데요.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서 어떤 연구를 하셨을지 궁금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먼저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은 피부 재생 효과와 항염 효과가 세포 실험을 통해서 입증이 되어 있고요. 또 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함유한 저희 그 튼살 크림에는 만 19세에서 60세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4주간 임상시험을 해봤습니다. 했더니 피부 치밀도 개선, 또 속보습, 탄력에 대한 결과를 얻게 되었고요.
네.
그 결과를 바탕으로 특허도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덧붙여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산모분들이 의료 현장에서 저희가 보면 이 제품을 선택할 때는 항상 가장 우선시하는 것이 태아의 안전한 겁니다.
네.
그렇죠.
당연하죠.
예, 예.
네.
태아의 안전한 그 점을 가장 우선시해서 생각하시는데 먼저 제품을 선택할 때에 이 제품이 안전성을 통과했는지, 또 그리고 전 성분이 EWG 등급의 성분을 사용하였는지, 그리고 향료나 무색소를 써서 태아에게 전혀 안전한지를 체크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한 점이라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여기 앞에 있는 제품이 이제 여성 청결제라고 하셨는데 여기도 줄기세포 배양액을 활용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여성 청결제에 줄기세포를 활용을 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은 이 피부 재생 효과도 있지만 항염이나 항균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해서 여성 청결제에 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함유하게 되면은 그 대표적인 어떤 부인과 질환의 염증에서 탁월한 효과를 보일 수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함유한 이 여성 청결제 제품을 임상시험을 해보니 대표적인 균인 가드넬라균, 칸디다균에 대해서 99.9%의 사멸 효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 네.
해서 뿐만 아니라 이 어플리케이터도 일선에 있던 현장의 이 산부인과 의사들과 같이 협업해서 가장 인체 친화적이고 가장 디자인이 인체 적용하기에 적합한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점도 의장 등록까지 마쳤습니다.
네. 실제로 아까 바른 게 지금도 아직도 촉촉한 느낌이 들고요. 뭔가 바로 안티에이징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이 제품 고를 때 이렇게 기능성을 인정받은 것들인지 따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또 어떤 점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을 적용을 하였다 하더라도 그 회사의 그 고유한 어떤 기술력이나 차이로 인해서 기능이나 효과에 대해서는 아주 천차만별의 그 차이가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성 검사에 대한 검사를 마쳤는지 더 중요하겠고, 1차 피부 자극 테스트, 또 피부 감작성 테스트, 또 반복 피부 테스트, 또 광독성 시험, 또 안점막 자극 시험, 반복 염색체 시험, 돌연변이 시험, 이런 것들까지를 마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당연히 저희 회사의 제품에 대해서는 이외에도 10여 가지의 독성 검사를 마치고 안전성 검사도 끝난 그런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안전성은 그냥 입증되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예.
아무래도 제가 산부인과를 하면서 산부인과 현장에서 그런 점들을 많이 고려해야 된다는 걸 배웠던 그런 점이 하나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진짜 설명서를 좀 꼼꼼히 봐야겠다라는
네.
예,
생각이
네,
예.
드네요.
예, 또 전문의가 또 이렇게 과정과 개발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해주시니까
맞아요.
네.
신뢰가 가는 부분이 있네요. 자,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저희 회사는 세계적인 과학 잡지죠.
네.
네이처지에 세계 6대 줄기세포 바이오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래 바이오 시장은 어느 기업, 어느 나라가 최고 수준의 줄기세포 배양액을 확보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배양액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의 고유 기술력을 바탕으로 연구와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해서 포부라고 한다면은 저희 회사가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에 대한 최고 농도의 어떤 배양액을 확보하기 위해서 모든 힘을 다 기울일 것이고, 그를 통해서 세계 시장의 리더가 되고 그 시장을 선점하는 것이 저희 포부가 되겠습니다.
네.
예, 많은 사랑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주신 휴코드바이오의 김분홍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